안녕하세요. 십 분 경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예쁜 집을 지을 수 있도록 단지를 잘 조성해 놓은 토지 물건입니다. 앞으로는 전망이 아주 시원시원하고 포장도로를 통해 바로 진입이 되어 도로 문제도 없는 토지인데요. 낙찰되면 바로 건축 허가를 받아 집만 지으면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. 그런데 이 물건 현장에 가서 살펴보니 아쉬운 점도 분명 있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. 농촌 지역에서 백 점짜리 물건을 찾기는 정말 어렵다고 다시 한번 느꼈었는데요. 과연 무엇이 아쉬운 점이었는지 같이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. 그럼 바로 물건 살펴보겠습니다. 저는 이쪽으로 해서 올라왔고요. 뭐 포장도로는 이 물건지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하면 옆으로는 이렇게 돌쌓기가 한 이 미터 정도 약간 넘게 해서 이렇게 앞쪽까지 돌쌓기가 되어져 있고요. 이 옆으로도 옆집과의 경계 이렇게 포장이 되어져 있고, 어, 한 육 미터 정도로 넓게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. 어, 요 앞쪽에 보이는 것이 이렇게 물건 토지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잡초 관리가 잘 되어져 있네요. 누가 이렇게 관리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어, 뒤쪽에도 돌쌓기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점점 점점 한 이 미터 이상까지 돌쌓기가 되어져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이 가운데 이 나무가 앞에 보이시죠? 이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도 돌이 쌓여져 있네요. 이 경계로 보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한 단 낮아서 뒤에가 약간 더 높습니다. 돌 쌓아놓은 게. 돌 쌓아놓은 거 위쪽으로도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? 아, 잠깐 한번 살펴보게 되면, 아, 이 위쪽에도 지금 포장도로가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. 포장도로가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여기서 보이시는 뭐 토지 모습입니다. 이렇게 송전탑과 함께 되어져 있고요. 요 앞쪽으로 가보시게 되면, 어, 나무를 이렇게 잘 심어 놓으시고 주변에 보추까지 잘 해 놓으셨는데요. 이렇게 줄까지 잘 잡아 놓으셨네요. 그리고 이렇게 처리가 되어져 있고, 또 앞쪽에도. 근데 이 물건지가 지금 보면 배수로 처리가 안쪽에는 안 보이네요. 배수로가 하나도 없습니다. 배수로가. 배수로가 없어서 집을 지으시고 배수 처리를, 그리고 아까 밑에 도로 있는 쪽까지 다시 연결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배수로가 하나 있네요.
아, 예, 요거 배수로가 아니고요. 아, 배수로가 하나 여기 빠, 빠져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밑에 쪽에 네, 배수로가 하나 있어서 이쪽으로 연결해서 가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이제 토지 경계 내려가는 길, 내려가는 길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돌이 잘 쌓여져 있고 여기 밑에도 배수로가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. 네, 배수로. 예, 물건지가 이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바로 북쪽으로 여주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서쪽으로는 이천시, 동쪽으로는 원주시가 위치하고 있고요. 서울시까지의 거리는 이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해서 가시게 되면 한 시간가량 소요가 됩니다. 여주시에는 경강선이 위치하고 있어서 이 경강선을 타고서 서울시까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확인하십시오. 조금 더 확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. 이곳이 물건지 위치 되겠고요. 여주시까지의 거리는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옆으로 여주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위치하고 있고요. 이곳이 물건지 위치 되겠고요. 이 차선 도로에서 마을길을 타고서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. 바로 주변으로 체크하셔야 될 사항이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축사, 축사를 확인하셔야 되겠고요. 바로 또 옆에 위치하고 있는 송전탑, 송전탑도 확인하십시오. 지금 이 드론 영상을 통해서 보시게 되면 토지의 필지수는 네 필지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경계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경계가 확인이 가능하시겠고요. 이 돌 앞쪽, 돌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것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제 물건지는 요 중간에 쌓여져 있는 돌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갈라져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토지는 이렇게 또 한 번 더 갈라져 있습니다. 이렇게 갈라져서 총 네 개의 필지, 네 개의 필지로 나와 있다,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앞쪽에 이 도로가 잘 형성이 되어져 있어서 도로에 대한 문제점은 전혀 없는 도로와 접해 있는 토지이다. 아주 상당히 괜찮은 토지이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물건지 앞쪽에 있는 진입도로가 이렇게 쭉 돌아서 물건지를 돌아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. 도로의 지대는 여기보다 한 이 미터 올라와서 옆으로 가고 또 이 미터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토지의 모양이 잡혀져 있다라는 것.
앞쪽에 보이는 이곳이 물건지 위치 되겠고요. 주변 여건을 살펴보게 되면 바로 옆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송전탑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실제 이 물건지에서 이 송전탑까지의 거리는 대략 한 팔십 미터 정도, 상당히 가까이에 있거든요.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보시게 되면 이 송전탑이 굉장히 규모가 있어서 굉장히 크게 느껴지고 이렇게 잘 보인다라는 것. 산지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. 바로 뒤쪽으로 이렇게 마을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쪽으로 해서 남한강이 흘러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남한강이 흘러가고 있다. 물건지와의 거리는 그렇게 멀지는 않다. 사 미터, 오 미터 정도 위에서 찍은 드론 사진이거든요. 드론 영상 요걸 보-, 확인하시게 되면 이 층, 이 층짜리 건물을 지었을 때의 전경입니다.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축사가 보여지고 있고요. 이쪽에는 지금 송전탑이 나무에 살짝 가려졌네요. 축사까지 한번 날아가서 찍어봤거든요. 거리 한번 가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바로 앞에 보이는 것이 축사 건물이고요. 어, 소를 키우고 있는 것이 이렇게 사이사이로 보여지고 있는데요. 현장에서 축사 냄새가 좀 나는 편이었습니다. 요거는 현장에서 좀 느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송전탑에서 한번 가까이서 찍어봤는데요. 송전탑에서 바로 옆으로 물건지가 위치하고 있어서 실질적으로 고개만 한번 옆으로 돌리면 바로 물건지이다. 마찬가지로 물건지에서 바로 옆으로 돌리면 송전탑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토지는 총 두 개의 경매 사건으로 나와 있습니다. 첫 번째 토지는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오십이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흔암리 구십팔 다시 십일 번지이고요. 현재 이 회 유찰되어 최저가 육천오백십삼만 육천 원입니다. 등기부 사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말소 기준 권리를 기준으로 모두 소멸되는 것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토지인데요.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오십이 다시 이이고요. 소재지는 앞서 말씀드린 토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현재 두 번 유찰되어 최저가 칠천팔백삼십육만 사천 원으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등기부 사항은 앞서 말한 것과 동일하게 모두 소멸되는 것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잘 조성되어 있는 토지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토지 자체로만 보았을 때는 시야도 확 트이고 참 좋아 보였지만 인근에 위치한 축사와 송전탑으로 정말 아쉬움이 남는 물건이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십 분 경매였습니다.